어? 뭐야? 아! 쇼 탑승. 추세 뚫리면 올게요. 추세 뚫리면. 위든 아래든 추세 뚫리면 오겠습니다.
자두 좆됐다.
씨발 뭐야? 아! 아니 뭔데 못 떴는데 왜 이래? 갑자기 왜 갔는데? 나스닥도 가만히 있는데.
다시는 슛 치지 않겠습니다. 세 번 복창해라 자두두 섹스.
아, 내 처음이 맞았어. 야! 야!
다시는 숏 안 치겠습니다. 다시는 숏 안 치겠습니다. 다시는 숏 안 치겠습니다.
내 내려오는데? 내려오다. 온다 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. 살살살살 녹아내린다. 녹아내린다. 휴! 이거 지지받고 가는 거 아니겠지? 아, 씨. 아, 야, 갑자기 왜 이렇게 크니까. 아, 손절할게요, 씨발. 손절한다고, 손절. 아, 근데 손절하려니까 아니네. 아니네. 안 빠지네. 아니. 아, 한다고, 한다고. 손절, 손절, 손절! 씨. 올라가, 올라가. 아니, 씨부레 손절했는데 왜, 아!
도박에 빠지면 인생 조진다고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어요.
올라가, 올라가. 그래, 올라가. 네. 응, 비트, 와, 간다. 비트 가지야. 잘 가라, 쇼충이들아. 빠이짜이찌. 응, 잘 가고, 응, 잘 가시고, 응, 잘 가. 청산 잘 가. 잘 가세요. 잘 가세요. 지금이라도 손절하세요. 잘 가세요. 잘 가세요. 손절해라, 빨리.
란세님 1개. 응, 이 손절가 절대 안와.
아,
자두야 롬이랑 섹스 할래 슛이랑 섹스 할래 얼른 골라라.
섹스 안 하고 싶다고. 섹스할 기분 아니라고.
딴딴딴딴 박스권.
아, 씨, 아무리 봐도 이거 숏인데. 진짜 아무리 봐도 이건 숏이다. 죽어보자.
자자 손님 여러분, 롱이라고 강무당께서 점지해 주셨습니다.
숨쉬어, 숨쉬어.
날아올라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. 날아올라.
아니 씨발 내가 사기만 하면 왜 올라 이 미친 새끼들이!
자두두님 감사합니다. 롱 잡았습니다.
와 진짜 미쳤나 이것들이. 아 씨발 안해.
혹시 그 시간인가요? 네, 그 시간입니다.
용산돼지세기님 1개. 아이고 배야.
자두 앞자리 바뀌는 시간입니다.
카카카카카카카 아이고 배야 카카카카카카카카.
자리 알아주세요.
1시간 동 4시간 동의 용을 외치고 있었다는 뒤에 자두까지 완벽.
조용해 조용해 조용해. 내려오잖아. 조용해 봐봐. 아! 그렇게 가라고 할 때는 안 가더니 미친놈이 내가 쇼치니까 왜 올라가냐고. 아 씨발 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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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코인 안해 안해 씨발 이거 누가 보고 있다 씨발. 200불 물렸다고요? 예?
자두야, 파동 이야기가 끝이 아닌가벼.
저 오늘 이거 시작했을 때 시드가 3000불이 넘었어요.
24,857도 가나보다.
내가 오늘 하루에 손절만 3번 했다 3번. 내려온다 내려온다. 야 100불 벌었다 100불. 휴. 와 씨, 2000불에 손절할 뻔. 휴.
이 말을 믿어 말어.
아. 아. 저 씨불에 내 돈 잃었는데 사이버머니라는 소리 들으니까 진짜 족같네 진짜.
오늘 손절 얼마냐?
아, 나 씨. 내 돈이라고 미친 새끼들아. 내가 이거 보려고 풍차를 몇 바퀴나 돈지 너네는 아냐? 어? 아냐고. 내 피땀 눈물이 섞인 돈이 너네가 아냐고.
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다.
오늘 손절이 1000불이 넘어요. 1000불이. 내가 오늘 시작 시드가 3000불이 넘는데. 아. 아. 야 살려주나? 다시는 숏을 치지 않겠습니다! 다시는 숏 안 칠게요!
아,
아 살려주세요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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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! 제발요! 야야 살려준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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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 어차피 터트릴 건데 왜 여기서 희망 고문하는데. 짜증나게 진짜. 아 씨발 장난하지 마 진짜.
지금이니 자두 털리는 순간이 속각이다.
아 지랄하지 마 진짜. 빨리 올라가. 올라가는 거 보고 차트 안 보게.
안해, 안해, 씨발. 이거 그냥 롱이네. 아. 이 씨발 잘 가는 거 이거 내가 롱 치면 또 빠진다. 이거 안 받아 비디오지. 안해, 안해. 다 내 맘대로 가는데 해서 뭐하냐. 진짜 마지막이다. 씨발 모르겠다. 그냥 무지성 롱으로 간다. 아! 아! 아, 씨발. 아, 저 태워 가세요. 아, 나 진짜, 씨. 아.